장화 신은 고양이를 찾아라.
와.
장화 신은 고양이 정말 똑똑하다.
맞아.
주인을 부자로 만들어줬잖아.
맞아. 똑똑하고 귀엽고. <laughs> 나도 장화 신은 고양이 있으면 좋겠다.
우와.
난 그냥 고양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laughs> 나도.
나도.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댕구야, 댕구야.
넌 몇 마리 키울 거야?
선생님 좀 도와줄래?
나는 2마리.
아, 정말?
어?
하리는?
선생님, 왜 그래요?
나는 한 마리.
눈에 뭐 들어갔어요?
<laughs>
왜? 막 놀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그러게.
아무래도 사사 친구 있잖아.
사건이라고.
그러네.
사건! 아니야. 사건이요?
응.
네.
다음 이야기도 볼까?
응, 빨리 넘겨봐. 어떻게 될까?
볼록 탐정.
무슨 사건이지?
어?
보자.
우와.
안녕하세요, 볼록 탐정님.
네, 네. <laughs> 무슨 사건일까요?
요즘 마을에 거짓말만 하고 돌아다니는 고양이가 있어서 아주 골치네요. 탐정님이 그 고양이 좀 잡아주시겠어요?
네? 고양이가요? 정말 나쁜 고양이네.
그니까. 아이, 저희만 믿으세요. <laughs>
그럼 오늘도 이야기 나라로 출동!
출동!
얍!
얍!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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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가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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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가
볼록 탐정으로 변신. 와우! 볼록한 돋보기 볼록이 준비.
댕슨 교수로 변신 댕댕 수첩과 댕댕펜 준비.
이야기 나라에 생긴 오늘의 사건은
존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며 아버지가 기르던 고양이를 물려받았어요.
장화 하나만 사줬대요.
청년이 고양이에게 장화를 사주자 갑자기 두 발로 걷기 시작했다네요. 근데 장화 신은 고양이가 내 땅에 와서 자기 땅이라고 막 거짓말을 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바로 이 고양이죠.
아, 거짓말을 잘한다니 정말 나쁜 고양이네요.
그쵸? 요즘 이 고양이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잔답니다.
아, 이를 어쩌나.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꼭 잡겠습니다.
네, 볼록 탐정님만 믿을게요.
맡겨만 주십시오.
현상금은 두둑하게 드리죠.
네? 현상금이요? 항상 해오던 일인데 돈까지 주신다고요? <laughs> 꼭 잡겠습니다.
잡겠습니다.
네.
가시죠. 기다려라 고양이.
아, 배고파.
실례합니다. 혹시 이렇게 생긴 고양이 못 보셨습니까?
아유, 몰라요. 아유, 배고파. 아유, 배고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힘이 없다.
잠깐만요. 저기 혹시 이렇게 생긴 고양이 못 봤어요?
아유, 몰라요. 배고파. 아유, 기운이 없다.
어? 아우 참.
아이고, 까르르, 까르르.
아니,
왜 다들 배고프다 그러지?
무슨 일이?
점심을 안 드셨나?
그만, 안 되겠어. 고양이가 우리를 찾아오도록 만들자.
네? 어떡해요?
<laughs> 고양이가 저 생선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겠지.
아, 진짜 고양이가 장화를 신고 있어요.
아니, 웬 생선이? 우와! 어? 자, 아직 살아있나 보네. <laughs> 그렇다면, 으아!
잡았다!
우리도
잡았다!
꽉 잡아요, 못 도망가게. 아, 깜짝이야. 어? 어디로 갔지?
어딨어?
<laughs> 먼저 잡으면 주인이지.
아, 진짜.
어, 저기 또 생선이다, 저기.
생선?
생선 어디 있어?
어디?
생선 이거 없는데?
없는데? 어디? 네?
아!
도망갔네!
아이, 참. 어떡해. 와! 여기 발자국이 있어요. 그런데 발자국이 너무 많아. 친구들, 여기서 고양이 발자국을 찾아줘. 이건 구두 발자국.
이건 코끼리 발자국.
이건 오리 발자국.
고양이 발자국은 이거야. 어서 발자국을 따라가 보자.
맛있겠다.
저기 있어요.
이번엔 이 그물로 확실하게 잡자.
네, 좋아요.
존 오면 같이 구워 먹어야지.
야,
잡았다!
잡았다! 뭐야, 당신들은? 생선 못 줘!
생선은 됐고 드디어 장화 신은 고양이 잡기 성공!
이제 백작님께 데리고 가 현상금만 받으면 돼.
예!
백작? <laughs> 나쁜 백작이 보낸 심부름꾼들이었어?
나쁜 백작? 아니, 얼마나 멋지고 친절하게 보였는데.
멋지고 친절하다고? <laughs> 백작이 아니라 무서운 괴물이거든요.
뭐?
무서운
괴물?
근데 백작으로 변신해서 성을 차지하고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다고요.
너 또 빠져나가려고 거짓말하는 거지?
잠깐! 거짓말이 아니에요.
좀!
준?
존?
혹시 장화 신은 고양이의 주인?
맞아요. 제가 주인이죠. 아, 근데 그 괴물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모두 굶주리고 있어요.
농사 지으면 백작이 다 뺏어가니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아이고, 배고파라. 아유, 한 끼도 못 먹었어.
보기엔 친절하고 착해 보였는데.
정 못 믿겠으면 저랑 직접 확인해 보시죠.
직접요?
직접요?
응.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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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숨어요!
장화 신은 고양이, 뭔가 찜찜해. 일단 그 고양이를 데려오면.
으아! 괴물!
그아, 잡아먹겠어. 그리고 이 마을은 물론 이 나라 전체를 내 것으로 만드는 거야. <laughs> 잠깐, 여기 이런 화분이 있었나? 어? 예쁜데? <laughs>
아이고! 아유, 다행이다. 어이구, 안 들켰어요.
완전 속을 뻔했어.
맞아요. 그런데 고양이는 왜 네 땅이라고 거짓말하고 다닌 건데?
그래.
백작이 화나게 하려고요.
백작을? 아니, 백작을 왜 화나게 하는 겁니까?
그러면 날 찾으러 올 테니까요.
그럼 그때 제가 짠 하고 나타나서 백작을 해치울라 그랬는데.
아, 그 무시무시한 괴물을 어떻게 해치워요?
그러니까 그게 고민이긴 해.
이렇게 합시다.
어떻게요?
자,
네. 그래서
가만히 있어.
<laughs> 역시 볼록 탐정님이 해내실 줄 알았습니다.
아, 이 정도쯤이야.
그런데 저자는 누구?
고양이를 잡는데 도움을 준 친구예요.
아, 고양이 너 왜 내 땅을 네 땅이라고 하고 다닌 거지? 속셈이 뭐냐?
그게 실은 백작님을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요.
나를? 왜?
사실은 백작님은 힘도 엄청 세고 변신도 잘하는 엄청 멋진 대마왕이시잖아요. <laughs> 제가 오래전부터 팬이었거든요. <laughs>
대마왕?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clears throat> 백작이거든.
에이, 제가 오래된 팬이라니까요. 제 눈은 못 속여요. 원래 모습 보여주세요.
우와, 저희도 보고 싶어요. 보여줘,
보여줘.
아, 뭐 다 알고 온 것 같으니 그럼 얍!
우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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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요.
그래? <laughs>
그럼 대마왕님께서는 뭐든지 다 변신하실 수 있으십니까?
당연하지.
그럼 엄청 무서운 사자로 변신할 수 있어요?
그 정도쯤이야. 얍!
우와! 완전 변신의 천재예요.
아이, 뭘 천재까지나. <laughs>
어? 그럼 찍찍찍 쥐로도 변신할 수 있어요?
아유, 이렇게 덩치가 큰데 어떻게 그 조그만한 쥐로 변할 수가 있겠어?
맞아, 맞아. 설마 어림없지.
하! 날 뭘로 보고 어? 쥐도 되거든. 하나, 둘, 셋, 뿅!
찍찍. 와, 나도 이렇게 작게는 처음 변해봐. 나 찾아봐라. 하하, 찍찍찍찍찍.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찍찍찍찍찍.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발자국이 있어요. 친구들, 쥐 발자국을 찾아줘. 이건 개구리 발자국이야.
이 발자국은 닭.
이 발자국은 아하, 강아지.
그럼 쥐 발자국은 이거야.
어서 발자국을 따라가 봐요.
못 찾겠지? 찍찍.
아, 여기에 숨으셨었구나.
어? 어?
쥐로도 변하시고 정말 대단하세요. 그럼
뭐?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아,
자, 예, 예, 어?
어?
배가
배가 왜? 배 아파?
배가
어?
불러요.
아, 뭐야, 놀랬잖아.
와후! 나쁜 괴물을 물리쳤다. 예!
물리쳤다!
자, 이제 나쁜 괴물에게 빼앗긴 식량을 마을 사람들에게 돌려주러 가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잠깐, 우리도 함께 합시다.
오, 네네, 좋아, 좋아.
좋아요.
이야기 나라에서 일어나는 우리가 모르는 동화 속 사건.
장화 씨는 고양이와 함께.
나쁜 괴물을 물리쳤지. 명탐정 볼록과 명조수 댕슨 오늘도 해결!